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 scimath입니다. 어느덧 이제 일 학기 마지막 단원에 갔네요. 자, 생식. 생식 가겠습니다. 생식. 생식이라는 게 뭐냐? 종족 유지를 위한 활동이죠. 그쵸? 종족 유지를 위한 활동. 자, 생식이라는 건 종족 유지를 위한 활동. 뭐 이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제가 뭐 부연 설명하지 않아도 뭐 다 잘 아시죠? 어? 어, 그거잖아, 그거. 어, 그거. 오케이. 사람과 사람이 결혼해서 사람을 낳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뭐라고 불러? 종족, 종족 유지를 위한 활동이니까 생식이라고 부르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생식의 종류에는 무성생식이라는 거하고, 자, 생식의 종류에는 무성생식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성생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성이라는 얘기는 말 그대로 없을 무자. 성의 구별이 없는 거. 뭐라고요? 성의 구별이 없다. 얘는 성의 구별이 없는 생식. 그럼 다시 말하면 생식세포를 형성한다, 안 한다? 성의 구별이 없으니까 생식세포를 형성하지 않겠죠. 생식세포를 형성하지 않는다. 뭐 여러분들이 흔히 잘 알고 있는 뭐 정자나 난, 난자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생식세포예요. 뭐 꽃밥 또는 뭐 미씨의 난세포 뭐 이런 것들 다 생식입니다. 유성생식은 당연히 뭐예요? 성의 구별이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아, 구별이 있는 생식이고 당연히 생식세포를 형성하겠죠? 어, 형성한다. 정자나 난자를 만들어서 어, 어, 생식활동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음, 그래서 첫 번째 배워야 될 게 무성생식의 종류. 요거부터 배워야 돼요. 왜? 유성생식은 꽤나 복잡하기 때문에 무성생식부터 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무성생식에는 분열법, 그 다음에 출아법, 그 다음에 포자법, 그 다음에 영양생식. 자, 무성생식은 여러분들 제가 강조해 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분열법, 그 다음에 분열법 다음에 아, 포자법 다음에 출아법. 어, 출아법부터 갈게요. 출아법, 그 다음에 포자법, 포자법, 그 다음에 영양생식. 이게 네 가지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미리 학교 시험 문제를 좀 말씀을 드린다면, 분열법을 통해서 그 생식하는 생물들은 뭐가 있는지 종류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종류들. 오케이? 출아법을 사용해서 생식하는 녀석들 누가 있는지. 오케이? 그 다음에 포자법을 통해서 생식하는 녀석이 누가 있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분열법은 말 그대로 둘로 나뉜다. 뭐라고요? 둘로 나뉜다.
그래서 얘네들은 번식 속도가 빠릅니다. 번식 속도가 빨라요. 왜? 하나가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네 개가 여덟 개가 되고 여덟 개가 열여섯 개가 되고 열여섯 개가 서른두 개가 되니까 번식 속도가 상당히 빠르겠죠. 그쵸? 오케이? 오케이. 번식 속도가 상당히 빠르다. 요거 정도만 아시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분열법은 세포 분열 자체가 곧 생식이죠. 자, 다시 세포 분열 자체가 개체수를 증가시키는 거니까 개체수를 증가시키는 거니까 요게 곧 생식이다. 아시겠죠? 굉장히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얘네들이 갖고 요런 방법으로 요런 방법으로 번식하는 생물의 종류 굉장히 중요해요. 단세포 생물들이죠? 뭐라고요? 단세포 생물들. 대표적인 예로 얘기하면 아메바, 뭐 짚신벌레, 짚신벌레, 뭐 벌레, 그 다음에 뭐 돌말, 뭐 유글레나, 뭐 이런 것들, 돌말, 뭐 유글레나, 세균 등등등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어. 이게 이게 둘로 아니다. 번식속도 빠르다. 이게 중요해. 아메바, 짚신벌레 뭐 이런 것들. 이건 알고 가셔야 돼. 진짜 알고 가셔야 돼. 출하법. 출하법은요, 혹 아자야. 날 출자. 날 출자 혹 아자. 쉽게 얘기하면 자, 비제이 사이메스가 이렇게 있어. 근데 무성생식을 해. 무성생식을 해. 살다 보니까 여기 뭐가 이렇게 혹이 나. 어, 이상하네. 얘가 왜, 왜 이렇게, 어, 뭐지? 어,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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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머리가 하나 생겼어. 어, 어, 야, 너 뭐니? 어, 난 너야. 어, 난, 나도 비제이 사이메스라고 해. 어, 어, 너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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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팔이 생기고, 몸뚱이 생기고, 나중에 뽕 떨어져다, 뚝 떨어져다가. 이게 바로 출하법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혹아자. 혹처럼 나서 번식하는 방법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는 돌기, 돌출, 뭐 이런 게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 혹, 혹. 혹이 나, 나서 어, 나중에 어, 번식하는 것들. 오케이? 생식세포의 결합 없이 그냥 몸뚱아리가 떨어진 거잖아. 얘네 둘은 몸뚱아리가 그냥 나눠진 거고 얘는 몸뚱아리가 떨어진 거잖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안 그래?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 혹이 나서 번식한다라는 거. 근데 얘도 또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번식된 개체는, 번식된, 즉 떨어져 나간 개체는, 오케이? 오케이? 어, 즉 자손은, 자 보세요. 이건 뭐 상식인데 사실은 자손의 크기가 크기가 모체보다 모체보다 작다. 당연한 거 아니야? 지나가는 유치원생도 알겠다. 그죠? 오케이? 자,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 이 출하법에 해당하는 녀석들. 오케이? 그래서 효모, 막걸리 쓸 때 쓰는 거. 효모, 말미잘, 그 다음에 산호. 산호초라고 그래가지고 얘 그 뭐야 식물이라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히드라. 얘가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커요. 히드라. 히드라가 어떻게 생겼냐면, 여러분들 스타크래프트의 히드라 생각하면 안 돼. 이렇게 생겼어요. 히드라. 강장동물 중에 하나야. 촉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촉수가 그림을 잘 그렸는지 못 그렸는지 모르겠다. 근데 히드라는 여기서 이렇게 혹이 자라나가지고 퐁 떨어져. 뚱 떨어져. 그러면 어린 히드라가 이렇게 생기겠죠. 오케이? 어린 히드라가. 오케이? 그래서 얘가 자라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제 포자법. 완벽한 씨의 구조는 아니지만, 어, 포자낭에 쌓여져 있는 그 홀씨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음, 완벽한 씨가 아니야. 완벽한 씨가 아니고 다만 작고 가벼운 포자의 형태로 번식한다. 뭐라고요? 작고 가벼운 포자의 형태. 오케이. 또는 뭐 두껍고 단단한 것도 있어요. 아무튼 포자의, 포자로 번식. 포자로 번식한다라는 거. 근데 얘는 환경 조건이 맞을 때, 환경 조건이 맞을 때 번식 가능하다. 뭐라고요? 오케이? 어, 환경 조건이 맞을 때, 어, 번식하는 거야. 번식. 오케이? 어, 조건이 맞을 때 번식. 오케이? 그래서 대표적인 포자법에 해당하는 생물, 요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가 있냐면 버섯, 곰팡이, 이끼, 고사리, 고사리, 버섯, 이끼, 곰팡이 등등등이 있어요. 자, 지금부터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아시겠죠? 아시겠죠? 중요한 건 요거야. 포자법으로 번식하는 생물엔 누가 있느냐? 그 다음에 영양, 자, 뭐야, 출아법으로 번식하는 생물엔 누가 있느냐? 오케이? 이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학교 시험 문제 나온다면 영양생식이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커요. 아시겠죠? 영양생식이 나올 어, 확률이 무지하게 큽니다. 자, 영양생식은 따로 정리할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갈게요. 아, 일단 개념은 여기다 적을까? 아, 면적이 좁으니까. 자, 영양생식은, 영양생식은 뭐냐면요, 유성생식이 가능해. 유성생식이 가능해, 가능. 가능한 생물. 생물들을 무성생식으로 번식시키는 거예요.
무성생식을 통해서 번식시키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니, 얘네들은 유성생식이 가능한데, 어? 유성, 유성생식이 가능한데 왜 굳이 무성생식으로 쓸까? 참 희한하지, 그지? 그래서 중요한 거야. 왜 무성생식을 쓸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게 학교 시험 문제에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크다. 아시겠죠? 자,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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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성생식, 자, 영양생식은 유성생식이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무성생식을 쓴대. 그럼 영양생식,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영양생식을, 영양생식으로 번식하는 이유. 즉, 무성이죠, 무성. 무성. 오케이? 영양생식으로 번식하는 이유가 매우 중요해. 오케이? 이유가 매우 중요해. 오케이? 근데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요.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 자, 영양생식은요. 세, 아, 일단은 기는 줄기, 그 다음에 뭐 꺾꽂이, 접붙이기, 휘무지. 자, 뭐 기는 줄기. 자, 기는 줄기. 기는 줄기라는 얘기는 땅 위에 기어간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 녀석이 땅에 살짝 묻히면 다시 하나의 생명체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기는 줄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어, 꺾꽂이. 꺾꽂이. 꺾꽂이는 딱딱 잘라서 그냥 딱 꼽는 거야. 개나리 같은 것들. 아시겠죠? 어, 개나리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어, 접붙이기. 접붙이기는 어, A라는 나무에 A라는 나무에 여기를 딱 갈라가지고 B라는 나무를 여기다 딱 하고 A라는 나무에 B라는 나무를 연결해서 이렇게 묶어버려. 그럼 나중에 한 나무가 됩니다. 이게 바로 접붙이기야. 아시겠죠? 그 다음에 휘무지, 휘어서 묶는 거. 휘무지, 휘무지, 휘어서 묶는 거. 자, 그 다음에 포기 나누기. 여러분들 왜 여러분들 모내기 할 때, 모내기 할 때 쭉 잡아서 쭉, 쭉 잡아서 쭉, 쭉 잡아서 쭉, 쭉 잡아서 쭉, 포기 나누기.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어, 뭐 난들도 이렇게 포기를 나눠서 이렇게 팔기도 해요. 아시겠죠? 어. 근데 왜 대체 이러한 것들을 쓰는, 쓰느냐는 얘기죠. 오케이? 오케이? 기는줄기의 대표적인 예가 양딸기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먹는 양딸기. 양딸기가 있어. 양딸기. 근데 여러분들 마트에 가봐. 딸기 막 주먹대기만 하잖아. 주먹대기만 해. 어? 와우, 겁나 커. 겁나 커. 그럼 품질이 어때? 어우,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제 설명 들어갈게요. 잘 보세요. 유성생식이라는 얘기는 쉽게 얘기해서 사람으로 표현하면 되게 쉬워요. 정자하고 난자하고 만나는 게 어? 사람으로 표현할게요. 비유를. 정자하고 난자하고 만나는 게, 오케이? 정자하고 난자하고 만나는 게 유성생식이야. 그러면 자, 여러분들 제가 물어볼게요. 아빠 교수, 엄마도 교수, 그럼 자식도 반드시 교수, 교수가 될까요? 여러분들, 아빠 교수, 엄마도 교수, 자식이 반드시 교수인가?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안 그래요? 그쵸? 자, 다시 물어볼게. 아빠, 아빠가, 아, 아빠랑 엄마랑 결혼했어. 자식을 낳았어. 아빠하고 똑같은 녀석이 태어나? 아빠가 건강해. 어우, 머리도 똑똑해. 똑같은 녀석이 태어나? 절대 그렇지 않아. 유성생식은요, 유성생식은 매우 다양한 형질이 나타나. 뭐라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하겠지만 매우 다양한 형질이 나타나. 즉 다시 말하면 형하고 나랑 틀려. 누나랑 나랑 틀려. 그 사이에서도 다 각각 틀려. 다양한 형질이 나타난다라는 얘기예요. 왜? 아빠의 유전 인자 중에 랜덤하게 떨어져 나오는 거고 엄마의 유전 인자 중에 랜덤하게 떨어져 나오는 거야. 오케이? 랜덤하게 떨어져 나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형질이 다를 수가 있어. 그러면 자 보세요. 양딸기야. 오, 야, 굉장히 우수한 품종의 양, 양딸기가 있어. 여기도 굉장히 우수한 품종의 양딸기가 있어. 얘네 둘이가 유성생식 한다고 쳐보십시다. 얘네 둘이가 유성생식 한대. 백 퍼센트 이 녀석 닮은 녀석 태어날 수 있어요? 백 퍼센트 이 녀석 닮은 녀석 태어날 수 있어? 아니잖아. 아니잖아. 그러면 품종이 잘못돼서 어떻게 할 수 있어? 좁쌀만한 딸기가 생길 수도 있어. 아, 야, 야. 좁쌀만한 딸기가 생길 수도 있어. 유성생식을 하면. 유성생식을 하면. 그러니까 뭐야? 이건 피해야지. 왜? 우리한테 돈이 안 될 수도 있거든. 우리한테 돈이 안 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야? 아하, 무성생식을 쓰는구나. 자, 보세요. 무성생식이라는 얘기는 내 몸에서 떨어져 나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자, 자 볼게요. 이거 scimath, 사임, 비제이 scimath의 세포. 그죠? 그럼 여기 대각박에 있는 유전인자나 요거 scimath 세포 여기에 있는 유전인자나 요거 scimath 세포 여기에 있는 유전인자나 요 밑에 scimath 여기에 있는 유전자나 다 어때요? scimath 거니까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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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 몸에서 무성생식으로 떨어져 나온다면 그 녀석의 유전인자하고 내가 갖고 있는 유전인자는 똑같아. 백 퍼센트의 싱크로율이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똑같아. 그러면 내가 굉장히 지금 병신같이 생겼지만 내가 굉장히 튼튼하고 멋지고 잘생기고 어, 머리도 뛰어나고 그러면 어, 나의 무성생식에 의해서 떨어져 나온 녀석도 멋지고 똑똑하고 어, 예쁘고 뭐, 어, 뭐야 튼튼하고 이런 녀석이 태어난다는 얘기.
다시 말하면 양딸기의 품종이, 품종이 매우 우수하다면 이 녀석을 무성생식화 시키면, 무성생식화 시키면 품종을, 품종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야. 왜? 유전자, 유전자, 유전자 변화가 생긴다, 안 생긴다? 안 생긴다. 즉, 유전자 변화가 유전자 정보, 정보의 변화가 생기지 않는다. 즉, 동일한 유전자를 탄생시킬 수 있다는 거야. 동일 유전자. 오케이? 이것 때문에 한 거야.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동일 유전자. 오케이? 동일 유전자. 그럼 영양생식으로 번식하는 이유는, 아하, 우수한, 즉, 첫째, 원리예요, 원리. 유전자 정보의 변화를 없앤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그러면 결국은 요걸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결과는 뭐야? 우수 품질을 또는 품종을 유지할 수 있다. 오케이? 이게 첫 번째의 무성생식의 이점입니다. 아시겠죠? 무성생식의 이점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그러니까 우수 품질을 유지시킬 수 있다는 얘기는 모체하고 자, 모체가 자손에게, 자손에게 우수한 형질을 물려줄 수 있다는 얘기죠. 물려줄 수 있다. 어우, 씨. 오, 물려, 이 글씨, 그, 글씨 같다. 물려줄 수 있다. 여러분들 해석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두 번째는 뭐냐? 개화. 개화와 결실, 열매를 맺는 거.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결실 시기를 줄일 수 있다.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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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줄일 수 있어? 그냥 탁탁 쳐서 꽉 꼽아. 오. 유성생식 한다고 쳐봐. 어? 유성생식 한다고 쳐봐. 정액과 난세포가 결합해야 되죠. 그 녀석이 새싹 틔워야죠. 그 새싹이 또 자라서 성, 성체 줄기 만들어야죠. 그 성체 줄기가 만, 만들어지고 가지가 만들어져야 되지. 뿌리도 만들어져야 되지. 가지가 만들어지면 이파리도 만들어져야 되지. 이파리가 만들어져서 영양분을 만들어내니까 그때부터 꽃을 피기 시작하지. 그럼 그 꽃이 피어서 나중에 수정해서 열매를 맺어야지. 엄청나게 길어. 근데 이미 가지고 있는 줄기를 딱 꼽았어. 그럼 쭉쭉 자라는 거 아니야? 오케이? 쭉쭉 자라. 그럼 바로 꽃 피우면 돼. 줄기 만들 이유가 없어. 그냥, 그냥 쭉쭉 자라면 되는 거니까. 아, 개화와 결실의 시기를 줄일 수가 있구나. 당길 수 있다. 당길 수 있다. 당길 수 있다. 당길 수 있다. 이거예요, 이거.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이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왜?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뭘로 나올 수도 있다, 여러분들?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무성생식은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날까지는 어, 모든 단원, 일 학기 단원은 다 해서 올릴 겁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말고사 며칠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비제이 scimath랑 열심히 합시다. 그리고 조금만 한 번, 하나만 더, 조금 이따 다시 하나 발표할게요. 오케이? 어. 비제이 scimath는 항상 대한민국의 교육에 어, 평등을 어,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어, 비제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